안녕하세요. 물뿜는 하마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바로 소방설비기사 필기 소방원론 유형 육 탄 보일 샤를의 법칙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그 보일 샤를의 법칙 밑에 이렇게 온, 그 다음에 푸 이렇게 적어놨는데요. 어, 적어놓은 이유는 보온, 샤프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서 보일 샤를의 법칙은 다른 말로 보온, 샤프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일의 법칙은 온도가 일정해서 보온이고요. 샤를의 법칙은 pressure, 압력이 일정해서 샤프입니다. 그래서 보온과 샤프로 어, 기억하시면 좀 더 쉽겠죠. 그래서 보온, 샤프의 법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일의 법칙. 보일의 법칙은 T, 온도가 일정합니다. 그래서 보온, 보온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일의 법칙은 온도가 일정한 법칙인데, 어? 그러면은 저희는 기본적으로 피브이는 일정 이렇게 외우는데, 피브이는 일정이 왜 나오냐면은 저희가 이상기체 방, 이상기체의 상태 방정식에서 피브이는 엔알티에서 압력 곱하기 부피는 몰수 곱하기 기체상수 곱하기 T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 여기서 T 온도가 일정하다, T 온도가 일정하다. 근데 앞에 있는 N과 R은 상수잖아요. 몰수도 상수고 R도 기체 상수고 T가 일정하네. 그러면은 오른쪽에 있는 엔알티가 일정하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피브이는 일정하다, 즉 상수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피브이는 상수를 예를 들어서 삼이라고 하면은 피브이가 삼이라고 하면은 P가 일일 때 V는 삼, P가 이일 때 V는 일 점 오. 즉 그래서 피브이의 값이 일정한 법칙이 보일의 법칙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피브이 선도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반비례 관계인 그 그래프를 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어떤 시험에는 어, 보일의 법칙의 법칙, 보일의 법칙을 나타내는 그래프를 선택하라라는 문제가 나온 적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도 한번 기억해 주시고요. 그래서 예제를 하나 제가 가져왔는데, 십오 도씨 온도가 일정할 때, 그 십오 도씨로 온도가 일정할 때 일 기압 부피가 오십 리터일 때 부피가 이십오 리터가 되면, 되려면 압력은 얼마인가, 즉 피투가 얼마인가, 이런 문제가 있으면은 일단은 온도가 일정하다, 보온병 온도가 일정하면은 보일의 법칙이죠. 그래서 피브이는 일정하고, 즉 피원과 브이원을 곱한 값이랑 피투랑 브이투랑 곱한 값이 같다. 그래서 피원이 몇이요? 일 기압이고 브이원이 오십 리터잖아요. 그래서 일 곱하기 오십은 피투가 구하는 값이고 곱하기 브이투의 압력이, 아, 브이투의 부피가 이십오 리터. 그래서 피투 곱하기 이십오는 해서 피투의 값을 이 에이티엠, 이 기압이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피브이가 일정하기 때문에 P와 V의 관계는 비례예요, 반비례예요? 반비례 관계입니다. 즉 보시면은 부피가 반으로 줄었기 때문에 압력이 두 배로 늘었죠. 피브이의 관계는 보일의 법칙에서는 반비례 관계다. 두 번째, 샤를의 법칙입니다. 샤를의 법칙은 다른 말로 샤프, 쓰는 샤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pressure, 압력이 일정한 법칙이 샤를의 법칙입니다. 그래서 피브이는 엔알티에서 P, 압력이 일정하죠. 그래서 P랑 N과 R이 변함없이 일정을 함, 변함없이 일정합니다. 그래서 P를 왼쪽으로 넘기고 오른쪽으로 넘기고 그 다음에 T를 왼쪽으로 넘겨보면은 티브이는 P분의 엔알이 됩니다. 그런데 P가 일정하고 엔알은 상수기 때문에 일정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티브이는 일정하다. 이게 바로 샤를의 법칙입니다. 그래서 티원분의 브이원, 티투분의 브이투, 티쓰리분의 브이쓰리가 다 일정한 법칙이 샤를의 법칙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T분의 V가 사다. 즉 T가 일일 때 V가 사다. 그러면 만약에 영 점 오가 된다. 그러면은 V는 이가 되고요. T가 이다. 그럼 V는 팔이 됩니다. 그래서 사의 값을 항상 맞춰주는, 일정하게 해주는 법칙이 샤를의 법칙인데 다른 말로 샤프, pressure, 압력이 일정한 법칙입니다. 그래서 예제 하나 가져왔는데 압력이 변화 없이 화재로 실내 온도가 이십오 도씨에서 육백오 도씨까지 상승했을 때 부피는 약 몇 배 팽창하는가, 즉 처음보다 몇 배로 부피가 상승하는가를 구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일단은 압력 변화가 없다. 즉 pressure, 압력이 일정하다. 이때에는 무슨 법칙을 이용하는 거라고요? 샤를의 법칙, 샤프. 그래서 아, 이 문제는 샤를의 법칙으로 풀어야지 라고 이제 생각하시고요. 그 다음에 실내 온도가 이십오 도씨에서 육백오 도씨까지 상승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온도가 섭씨 온도잖아요. 이상기체 방정식이랑 보일 샤를의 법칙을 풀 때는 이 온도는 무조건 다 무슨 온도다? 절대 온도, 절대 온도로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다 이백칠십삼을 더해줘야 돼요. 그래서 문제를 먼저 풀어볼게요. T분의 V는 일정하다. 즉 티원분의 브이원, 티투분의 브이투가 같다. 그래서 티원이 몇이에요? 티원이 이십오 도잖아요. 근데 절대 온도로 바꿔주기 때문에 이백칠십삼 플러스 이십오분의 브이원은 그 다음에 티투는 몇이에요? 육백오 도씨죠. 육백오 플러스 이백칠십삼 분의 브이투 이렇게 해서 이 왼쪽이랑 오른쪽이 같다. 이렇게 해서 풀면 됩니다. 그래서 구해보면은 이백구십팔 브이원분의 팔백칠십팔 브이투가 돼서 양쪽을 x로 곱해주면은 이백구십팔 브이투는 팔백칠십팔 브이원이 됩니다. 그래서 브이투는 이백구십팔을 나눠주면은 브이투는 이백구십팔분의 팔백칠십팔 이걸 나눠주면은 이 점 구오가 돼서 브이투는 처음 부피보다 약 이 점 구오 배 팽창, 팽창됐다 약 삼 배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아마 시험에는 이 점 구오까지 구하라고 나오겠죠. 그래서 약 이 점 구오 배 팽창했다라고 답을 구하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그래서 보일 샤를의 법칙에서 기억해야 될 건 뭐다? 보온, 보온병과 샤프. 그래서 보일의 법칙은 온도가 일정한 거, 샤를의 법칙은 pressure, 압력이 일정한 거. 그래서 피브이는 엔알티로, 피브이는 엔알티로 어, 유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온도가 일정할, 보일의 법칙은 온도가 일정하기 때문에 T가 일정하기 때문에 오른쪽에 있는 엔알티가 다 일정하기 때문에 피브이는 일정하다. 그래서 피원, 브이원, 피투, 브이투가 곱한 값이 항상 일정하다. 그리고 샤를의 법칙은 F, 압력이 일정하기 때문에 피브이는 엔알티에서 P랑 N과 R이 일정하기 때문에 이쪽으로 왼쪽으로 넘겨서 T분의 V가 일정하다. 그래서 티원분의 브이원, 티투분의 브이원이 일정하다. 티투분의 브이투가 다 일정, 값이 일정하다라고 해서 문제를 풀면 됩니다. 저희 다음 시간에는 보일 샤를의 법칙 이 탄으로 어, 보일 샤를의 법칙 전체 두 개를 결합해서 하나의 법칙을 만들어서 문제 푸는 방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